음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경인교육대학교 한성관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과 사회라는 주제로 현재 인공지능의 그 발달과 그리고 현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는 사례들을 중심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화면을 보시면 어떤 장면이 보시나요? 여기서 하는 사람의 역할은 어떤 역할일까요? 네, 바로 인간 레이더의 역할입니다. 과거 세계대전 때 적군의 비행기들이 오는 것을 탐지하기 위해서 청각이 발달한 그 사람들을 인간 레이더로 사용했는데, 이제는 기술의 발달로 굳이 사람이 그런 역할을 할 필요가 없게 되었죠. 여기 장면에서도 천구백 년대 뉴욕의 부활절 퍼레이드입니다. 보시면 왼쪽의 장면은 대부분 다 마차로 되어 있는 걸로 볼 수 있는데, 천구백십삼 년, 십삼 년 후죠. 이때 퍼레이드는 대부분이 다 자동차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약 십삼 년 만에 전체 그 마차가 일반 자동차로 바뀐 걸로 볼 수가 있죠. 기술의 발달이라는 게 이렇게 빠릅니다. 또한 전화기의 그 발달도 제가 어렸을 때 아, 천구백칠십 년, 팔십 년대 보시면 교환원이 전화를 대체해 줬다가 그 이후에 다이얼이나 버튼식, 그리고 휴대폰 이후에 스마트폰으로 발전하면서 기존의 기술들이 쭉 급격하게 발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컴퓨터의 발달은 더 급격한 그 발전을 보이고 있는데요. 초창기 에니악 컴퓨터부터 시작해서, 어, 데스크탑, 그리고 노트북, 그리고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스마트폰으로 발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그, 그 기술들을 우리는 와해성 기술, 파괴적 기술이라고 하는데요. 기존의 산업이라든가 기존의 어떤 기득권이 해왔던 내용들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파괴시키는 기술들을 와해성 기술이라고 합니다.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바퀴라든가 인쇄술, 그 다음에 전기, 자동차, 그리고 이 아이티 계통에서는 컴퓨터의 등장이 바로 와해성 기술입니다. 이후에 인터넷과 스마트폰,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와해성 기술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
이러한 그 기술의 발달은 그 원시사회부터 시작해서 농경사회, 산업사회, 정보사회로 쭉 진화하면서 지금 제삼의 물결을 맞이하고 있고, 우리는 이런 제삼의 물결의 극단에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사 차 산업혁명은 인터넷과 지식정보 사회를 바탕으로 하는데, 그 근간에는 컴퓨팅 파워와 초고속 네트워크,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과 빅데이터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, 여기 화면에 나오는 그 인물이 누구냐면 마크 안드레센입니다. 이천십일 년에 소프트웨어가 왜 세상을 먹어치우는가에 대한 기사글을 작성하면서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을 예견하였습니다. 이 마크 안드레센은 어, 초창기 인터넷, 음, 웹브라우저, 어, 모자이크를 개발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을 아주 쉽게 쓸 수 있도록 도와줬던 분인데요. 이분이 이천십일 년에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다 바꿀 것으로 예견하였고, 현재는 에이아이가 세상을 다 먹어치우는 이런 세상이 되면서 에이아이엑스 시대의 도래를 예견하였습니다. 이러한 그 초지능 사회의 도래로 인해서 기존의 근간이 되었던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어, 연결이 되고, 그 연결의 중심에는 에이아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인프라를 바탕으로 하는 암호 기술이라든가 근간의 그 데이터베이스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이고, 우리가 살아갈 미래의 디지털 공간, 바로 메타버스입니다. 요새 키워드로 굉장히 핫한 이슈이죠. 이 중심에, 어, 오투오의 중심에 바로 인공지능이 있는 것입니다.